메밀 푼 지 3일 만에 대궁은 붉은 대궁, 꽃은 하얀 꽃에 열매는 검은 열매, 마당에서 튜딜에서 치끝에서 춤을 추고 맷돌에서 꼴을 깨어 붉은 채에 매멀 돌어 방간에서 벼락 맞아 안반에서 뱀을 맞아 뜨신 물에 뜨네 수야 찬물에 차네 수야 노절 은절 걸어놓고 식기대집 담아놓고 담아 담아 올려놓고 시금시금 시아버니 조반진지 잡으세요. 조반진지 늦어가오 서산에 해들었네.